저희가 여기 대성당에서 크레덴시알 순례자 여권을 발급받아야 되는데 그거는 내일 오전에 천천히 하기로 하고요. 여기 아케이드가 유명하대요. 소박하지만 아름답대요. 아름답수. 여기 바욘이 초콜릿의 그 시작점인데요. 제일 유명한 오래된 집이에요, 여기. 이게 그 유명한 바욘의 초콜릿. 이것도 먹는 방법이 있는가?
어떻지?
많이 안 달고요. 맛있다. 이게 기운이 막 생기는 그런 맛이네. 달콤한 거. 이게 웬 날벼락이요. 우리 비올 확률이 40%라 해가지고 그냥 이런 비옷만 살짝 하나 넣었는데. 오. 내일부터 순례길을 걷기 위해서 저 뒤에 보이는 대성당에서 크레덴시알 순례자 여권을 만들어야 되는데요. 일단 그 전에 밥부터 먹고요. <laughs> 여기 뒤에 시장에 꼭 가보라고 써 있었는데 여기 벼룩시장에 섰어요. 이야, 우리가 가는 데마다 벼룩시장에 선다며. 근데 살 수가 없다. 순례길을 가야 돼서. 내일 갈 생장들이지.
맛은 있는데 먹기가 너무 힘들다. 이제 크레덴시알을 만들러 가야죠. 여기는 대성당 북쪽문인데요. 과거에 중세 때 도망자들이 여기서 문을 이렇게 두들면 숨을 수 있었대요. 여기 숨겨줬대요. 무슨 미사지? 이제 크레덴시알을 만들었고요. 첫 번째 도장. 성당 안에 이걸 만드는 데가 있어요. 대산티아고 성도 있는데 안에 못 봤네. 누구 장례식이었어요. 근데 좀 유명한 사람 비행기 사고인 것 같은데. 250인 바스크인의 역사와 문화를 전시하고 있다는 바스크 박물관으로 가보시렵니까? 순례길에 바스크 건축물들 막 본다고 했는데 이렇게 생긴 게 바스크 양식인가 보다. 바스크 양식 이런 거 많이 나오던데. 여기가 1750년 바욘 그림인데 대성당이 있고 여기 니베강과 아두르강이 만나는 풍경? 우리도 봤었죠? 1750년대도 이렇게. 이거 바스크 깃발을 라 이쿠리냐라고 한대. 이쿠리냐. 여기 바스크 국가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건데 이게 백색 십자 모양은 기독교를 상징하고요. 녹색 성 앤드류 십자가는 그의 축일에 거둔 전승을 기념하기 위해서 있대요. 바탕 빨강색이고요. 네.
우리가 지난번에 스쿼시의 원조라고 했던 그 pelota 있잖아요. 그 원조가 여긴갑다. Pelota. 각종 옛날 도구들이다. Pelota 치는 거. 얘는 글러브인갑다. 받는 거.
찐 마시.
맞수. 대학인가 성인가 성인가 대학인가 했었는데 오늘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겠어요. 성이면서 대학이 맞는 걸로. 성인대 대학. 지금은.